12년 차 부부인 우리 부부에게도 좋았던 기억, 행복했던 기억, 사랑했던 기억 셀수 없이 많다. 많을 것이다. 그렇게 사랑했고, 그렇게 뜨거웠고, 그렇게도 행복했었고, 우리는 그렇게 하나가 되어 갔다. 지금 이 순간은 영원할 줄 알았다. <목소리> 이거 한 10~10 어? 십, 십 몇년된거 같은데, 이거 다그지 아, 그거 다중 쓰레기 아유, 이거 다시 가져가야 돼? 돼. 알았어, 또 혼났죠? 응. 숨을 쉬다가도 중간중간 이렇게 혼납니다. 도와주려고 하다가도 혼나고 그래요, 뭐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이제 내성이 생겼나 봐. 뭐 아무렇지도 않아 타격이 없어요. 어. 야이 씨 언제쯤 할리스빌지 비워도 비워도 끝이 없는 게 살림살이라고 와, 버려도 버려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10년 됐는지 20년 됐는지 아무도 모를 살림살이들 여기가 꽉차 있었단 말이야 짐으로 저런 짐들로 꽉차 있었어 쓰지도 않고 그냥 몇 년째 막 묵어둔 것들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있던 것들 다 갖다 치우니까 여기에 이제 건조기 들어가고. 미니멀리스트 우리도 미니멀리스트 하는 거야 이제? 어 n 버 버려. 버버뭘 버려? i n i m a l i s t m 도 n i m a l i s t Minimalist. m 에 n i m a l i s t Minimalist. m 다 n i m 다 l i 다다 Minimalist. m i n i m 에 l i s t m i n i m 다 l i s t Minimalist. m i n i m a l 고 s t 내가 여기서 내돈 주고 커피를 사 먹은다는 게 뭐야 이거? 아. 다음에 물론 회사가 잘 되는 거는 참 바람직해요. 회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어. 하루에 가맹 상담이 하루에 가맹 상담이 하지만 어쨌든간에 이렇게 바쁘다는 건 달리 생각을 하면 행복한 겁니다. 이게 긍정적인 사고가 필요하다고 사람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바쁘면이잖아. 쉬어도 아무도 말해. 어디가 아파 말하기도 힘들어? 우리 월요일 날세명없한 명씩 떠나서 내 쉬고 영화관 가고 내 쉬고 어디 쉬고 애들이 3일밖에안 왔다고 좋겠대. 이제라 내일 또 쉬는 날이니까. <laughs> 학원 가기 전에 시험 한 번만 제대로 한번 봐보자 공부가 들어와. 뭐가 중요하니 그 아빠는 너가 아프지만 소리가... 않았으면 좋겠어 <laughs> 아빠 좀 쉬자 오케이 정답 시 <laughs>